이 일을 하면서 깨닫게 되는 한 가지. 이제 좀 들려?
예, 사무관님 찾았어요. 송가의 진짜 주인.
김만수잖아?
아니에요. 송가의 진짜 주인은
아무리 덮으려 해도 끝까지 덮을 수 있는 건 없고 진실은 끝끝내 눈을 뜬다는 사실.
계세요? 들어가겠습니다. 김만수 씨! 김만수 씨! 진정하세요.
야! 여기 어디라고 찾아!
김만수 씨, 진정하세요.
나보고만 진정하래! 피해자는 나!
네, 어제까진 피해자였죠. 근데 지금부터는 아닙니다. 이 펜 이거 뭐죠?
이게 뭐? 이게 내 펜도 문제야?
저한테 말씀하셨던 것처럼 진짜 아버지의 유품이라면 문제가 되지 않겠죠. 근데 이 펜의 진짜 목적 아시지 않습니까? 누가 시킨 거죠? 그리고 출입증 카드로 녹음하라는 그 아이디어 누가 시킨 겁니까?
내가 왜 그걸 대답해야 하는데?
당신이 모든 걸 흐트려 놓았으니까 공정한 세상을 바란다면서 불공정한 쪽을 따랐으니까.
김만수 씨! 모든 걸 다 알고 왔습니다. 이제 그만 협조하시죠.
니들이 뭘 알아? 니들이 뭘 알아!
이제 다 끝났습니다.
그만둬!
이제 그만 협조하세요!
이거 나! 이거 놓으라니까!
협조하세요. 협조하세요!
그만 놓으란 말이야! 내가 피해자인데 니들이 뭘 알아!
내 앞에
니들이 뭘 알아! 그만둬!
그 빛을 따라 나 끝없이 헤매는 어둠 속에서
놓으라니까! 피해자는 나야!
너를 찾아가네.
여기.
아, 네.
괜찮아요?
네.
많이 놀랐겠어요.
아니요, 뭐 놀랐다라기보다 좀 슬펐죠. 옳은 일을 한다 생각했는데 시간도 사람도 기다려주지 않는 느낌?
이 일을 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지만 또 이런 일은 처음이네요. 진짜 왜 그랬을까?
하실 말씀 없으실까요? 사실 경찰에 넘겨야 맞지만 그러면 선생님께서 더 힘들어지시잖아요. 사업도 어려우신데 더 먼 길로 가면 안 되죠.
그냥 시키는 대로만 했어요.
그게 누구죠?
지금은 말할 수 없어요. 지금은.
지금 말하지 않으면 선생님께서 더 위험해지십니다.
안 돼요. 며칠만 기다려주세요. 내가 다 말할게요.
선생님, 선생님께서 조사 현장에서 폭행을 시도하신 일은 엄연히 조사 방해라고요. 지금 털어놓지 않으면 선생님께 모든 혐의가 갈지도 몰라요.
아, 진짜 며칠만.
뭐래요?
끝까지 입 꾹 다물고 있어. 며칠만 기다려달라는데
며칠만? 왜 날짜가 중요하지?
지금 밝히는 거랑 나중에 밝히는 거랑 뭐 달라지는 게 있단 얘긴가?
그냥 시간 끌기 하다가 빠져나가려는 거겠지. 이렇게 되면 우리도 어쩔 도리가 없어.
김만수 씨는 도대체 뭘 숨기고 있는 걸까요?
아, 맞다. 송가 실제 소유주라고 했던 사람 김미소였나?
네. 자세한 건 민수입찰 담합팀에서 설명해 주시기로 했는데, 아, 오시네요.
김사무관님, 네. 송가 실제 지분 구조가 어떻게 되는 건가요?
아, 네. 그 법인 등기부등본상 대표는 김만수였지만 주식 명부상 지분은 모두 김미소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었어요. 재무제표를 확인해 봤을 때에도 실질적인 영업활동이 없는 페이퍼 컴퍼니였고요.
김미소, 그 사람을 만나봐야겠어. 김미소 씨?
네, 전데요.
공정거래위원회 베테랑 사무관입니다.
아, 또야? 그때 다 끝났잖아요. 우리 딸 벌금도 냈다고요. 그놈의 고등어.
선배님, 왜 전화 안 받으세요?
왜?
김만수 씨가 김미소란 사람을 전혀 모른대요. 아예. 어떻게 회사 대표가 대주주를 모를 수가 있죠?
근데 우린 누군지 알아?
네?
김미소. 우리가 아는 사람이야.
우리 딸이 한참 잘 나갈 때 뒷광고 터져가지고 먹자랄이 돈자랄 돼버렸잖아요. 그때 이후로 아무것도 못하고, 아, 나 참 사람 창피해가지고.
또 뭐가 문제예요?
오늘 저희가 뵙자고 한 건 먹잘알림 때문은 아니고요. 확인할 게 있어서입니다. 김미소님이 송가 대주주로 되어 있던데 그 회사는 어떤 회사죠? 영업활동이 전혀 없던데요.
아, 그거? 친척 중에 돈천 주면서 법인 하나 세우라잖아요. 그래서 세운 건데 왜요? 뭐 문제 있어요?
저희 그 회사가 꾸준히 하청업체 입찰에 참여하고 있더라고요.
아, 나 몰라. 아, 그렇게 복잡한 문제면 전 갈래요.
페이퍼 컴퍼니라 어떤 영업 활동도 전혀 없어서 매출이 전혀 없는데 대주주에겐 꼬박꼬박 돈이 지급되고 있다면 문제가 되겠죠?
아니, 진짜 뭘 바라는 거예요, 저한테?
송가란 회사는 대체 어떤 일을 하는 회사죠?
아니, 그분이 무슨 서류만 떼주고 도장만 찍어주면 건당 500 준다잖아요. 딸도 일자리를 잃었는데 서류랑 명의만 빌려주면 돈 준다는데 그걸 마다해요? 아, 왜들 난리야. 앞광고든 뒷광고든 돈을 받든 말든 뭔 상관이냐고.
아, 저희는 상관이 있죠. 김미소님, 제 말 잘 들으세요. 김미소님 앞으로 담합행위로 조사를 받게 되실 겁니다.
씨, 뭐야!
성실하게 조사에 임하시길 바라겠고요. 아, 그리고 그 친척분이라고 하시는 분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
난 말 못해요.
알았어. 알았다니까. 너무 걱정하지 마. 며칠만 기다려보라고.
어? 이거 내가 반송시킨 것 같은데 왜 여기 있지?
뭐가요?
박스도 뜯겨져 있는 것 같은데요.
이게 다 뭐죠?
아니, 인감도장들이 왜...
제발 놈의 실체를 밝혀주시길 바랍니다.
잠잠했던 바다가 요동친다. 파도를 일으키는 바람은 어디에서 불어오는가?